민사재판의 실제적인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재판에서 승소하거나 했을 때 어떻게 하면 돈을 받아내는 걸 확보할 수 있을지, 이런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 내가 재판에서는 이겼는데 그 사람이 돈이 한 푼도 없으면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 재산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재산을 팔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연구해보고 우리가 돈을 빌려주거나 했을 때 또는 어떤 받을 돈이 있었을 때 그 돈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걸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는 빚이 너무 많은 사람이 어찌 보면 제2라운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죠. 빚을 어떻게 하면 면제받거나 또는 일부 탕감을 받고 새롭게 경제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부활이라고 할 수 있는 회생과 파산에 대해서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돈을 빌려주고 받는 관계를 지난 강의 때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게 법률 용어가 뭐였는지 기억하시나요? 금전 소비 대차 기억하시나요? 어이구 어렵죠. <laughs> 돈을 빌려준다. 근데 돈은 빌려주고 나서 임대차처럼 뭐 전세로 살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 집을 임대차 했을 때 집이 소비되나요? 아니죠. 있던 그대로 반환하죠. 이걸 임대차랍니다. 임대차. 소비대차는 내가 빌려서 그걸 소비합니다. 소비하고 똑같은 양을 반환하는 거예요. 돈을 빌려서 그걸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그대로 반환하는 사람, 이상하죠. 이거는. 100만 원 빌려줘야 그대로 금고 안에 딱 넣어놨다가 그대로 100만 원 들고 간다. 이거 아니죠. 이걸 소비하고 나서 다시 쓰고 난 다음에 다시 마련해서 주는 거죠. 그래서 없어지는 게 소비대차, 있는 걸 그대로 받았다가 돌려주는 게 임대차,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돈을 빌려주고 받는 관계가 일반적으로 금전 소비대차라는데 이 경우 보통은 차용증이 작성됩니다. 차용증 작성하고 돈 빌려주신 경험이 있으신 분? 아유, 있으시죠. 근데 이때 차용증을 우리는 잘 쓰질 못해요. 그래서 돈을 얼마 빌려줬다, 그리고 몇 년 몇 월 며칠에 빌려줬다. 근데 중요한데도 사람들이 빠뜨리기 쉬운 게 언제 갚는다는 거, 그리고 이자가 얼마인지 그런 것들을 잘 잊어먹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제 교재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제 교재를 보시면 제가 이자 표기를 월 1.5% 또는 월 2%까지로 기재한 차용증을 제가 예시로 해놨습니다. 월 1% 하면은 1년에는 얼마예요? 12%죠. 연 12%하고 월 1%하고 똑같나요? 아, 다릅니다. 예. 달수가 작은 달이 있고 큰 달이 있죠. 월 1%로 하면은 매달 작은 달일지라도 1%가 발생해요, 이자가. 근데 연 12% 하면은 365분의 날짜 이렇게 계산하기 때문에 달별로 따지면 이자가 달라집니다. 1년 단위로 끊어서 생각하면 12%로 같아요. 근데 월 1%로 쓰는 경우와 연 12%로 쓰는 경우가 실제 계산에 있어서는 하루하루 자를 때는 그게 다릅니다, 계산이. 예, 그래서 어떻게 표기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그리고 돈을 빌려줬을 때는 언제까지 갚는다를 반드시 기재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갚는다라고 한 것을 변제기라고 하는데요. 변제기가 중요한 이유는 소멸시효를 계산할 때 변제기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내가 빌려준 날을 기준으로 소멸시효가 계산되는 게 아닙니다. 언제 갚기로 한 때를 기준으로 소멸시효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뭐 10년 이상 전에 돈을 빌려줬더라도 10년 되기 전에 갚기로 한 차용증이 있다. 그러면 소멸시효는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서 돈을 언제 갚기로 한다. 그 날짜를 기준으로 소멸시효가 진행된다. 상식으로 하나 알아두십시오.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채권에는, 모든 채권에는 소멸시효가 사실 붙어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채권만 가만히 들고 있으면은 이 소멸시효가 완성해서 청구를 할 수 없어요. 제 가까운 친척분도 시골에서 논 팔고 밥 팔고 해서 서울에 올라와서 돈 빌려주고 차용증 받았는데 그걸 소송으로 할 생각도 못하고 그냥 그 사람이 갚겠다 갚겠다 말만 하니까 10년이 경과해서 한 푼도 못 받은 그런 경우들이 꽤 있었습니다. 예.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는 그 소멸시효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소멸시효 제도를 왜 운영하냐면은 어찌 보면 선의 피해자가 생기는 것도 방지하기 위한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다 갚기로 하고 다 갚았고 실제 정리가 됐는데 갚았다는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한참 시간이 흐른 뒤에 옛날에 빌려준 거 가지고 갚아라 이렇게 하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소멸시효 완성돼서 그 채권에 대한 청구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퀴즈를 한번 내볼까요? 일반 채권의 소멸시효, 모든 일반적인 채권, 대여금, 그리고 뭐 임대차 보증금 반환, 물품대금은 아니죠. 이런 경우에 일반적인 채권의 소멸시효가 몇 년일까요? 보통 10년입니다. 예, 보통은 10년. 거의 대부분 맞추시네요. 하나 더 그러면, 자, 의사의 진료비 채권은 몇 년일까요? 의사의 진료비. 예를 들어 여러분이 병원에서 수술을 받거나 진료를 받고 환자로 이렇게 입원해서 누워 있다가 도망쳤을 때 몇 년간 도망치면 <laughs> 치료비를 면제받을 수 있을까요?
20년.
아유, 아니죠. 좀 짧죠. 10년이 제일 긴 겁니다. 3년입니다. 의사는 3년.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떼먹으라고 강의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그 병원들이 큰 수술을 하거나 진료비가 많이 나오면 연대보증인도 세우고요. 진료비를 중간중간 정산합니다.
네.
도망가더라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은행은 어쨌든 돈을 빨리 <laughs> 받습니다. 그 다음 건축 설계사무소에서 하는 그 설계도서, 설계서 납품했어요. 이 설계 용역비, 이거는 3년입니다. 3년. 3년. 그 다음에 내가 인테리어 공사를 시켰어요. 내가 미장원을 한다, 식당을 한다 해서 인테리어 공사를 시켰습니다. 그 인테리어 공사를 한 업자의 나에 대한 공사대금 채권 몇 년일까요?
아, 3년입니다. 이것도 3년. 네, 3년짜리가 꽤 많죠. 그러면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 김씨가 식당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술도 좀 먹었고 삼겹살도 좀 구워 먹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 식당 밥값은 몇 년일까요? 1년입니다. 어떻게 혹시 경험이 있으신? <laughs> 호텔은 어떨까요? 호텔 숙박료. 옛날에 뭐 지금은 약간 뭐 회사가 기울어졌지만 모 대그룹의 회장이 우리나라 최고의 호텔 제일 꼭대기 그 펜트하우스 스위트룸에 묵고 숙박료 몇 천만 원을 내지 않았다라는 기사가 있었어요. 그 경우에 그 호텔은 그 회장을 상대로 소송을 걸어야 되는데 그 소송 거는 시점 얼마 안에 걸어야 될까요? 숙박료에 1년입니다. 하숙생, 하숙비 떼먹고 도망갔다. 이건 어떻습니까? 1년입니다. 예. 이렇게 뭔가 단기간일 것 같다 싶은 거는 단기간이에요. 그리고 공사대금 또는 수공업자의 생산품 또는 어떤 납품하는 사람들 있죠. 농민이 생산한 뭐 수박 한 박스, 수박 한 트럭을 납품했다. 또 배추 밭대기로, 요즘 김장철이잖아요. 그래서 배추 밭대기 트럭으로 판매했다. 이런 경우에 이 농민의 생산품 이런 경우에도 소멸시효는 역시 3년입니다. 저희 변호사들의 수임료는 어떨 것 같습니까? 제가 변호사인데. <laughs> 똑같이 3년입니다. 예. 의사나 뭐 변리사 또는 뭐 공인회계사 이런 전문가들의 용역비도 역시 3년의 소멸시효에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 민법은 일정한 기간 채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하도록 법이 정해놓고 있고 그 안에 소송을 걸면 소멸시효가 중단되어서 나중에 그 돈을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되기 직전에 내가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가서 뭐 멱살을 잡는다? 그럼 되겠습니까? 안 되죠. 예. 가서 돈 갚으라고 멱살 잡고 흔들면 이게 뭐가 되는지 아시죠? 단순히 뭐 폭행, 상해 이런 건 당연히 되는데 돈을 내놓으라고 폭행이나 상해를 가할 경우에는 이게 공갈로 됩니다. 공갈죄는 아주 강도 다음 가는 그 중대 범죄입니다. 그래서 돈 내놓으라고 하면서 폭행이나 협박을 행사하다가는 오히려 채권자인 나, 돈 받을 권리가 있는 내가 오히려 처벌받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뭐 되치기 비슷하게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돈 받을 게 있다 할지라도, 즉 내가 정당한 권리가 있다 할지라도 합법적으로 그 권리를 행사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 돈을 달라고 청구하는데 전화만 해가지고는 뭔가 싱겁죠. 야, 돈 갚아. 이런 거 싱겁습니다. 그런 경우에 내용증명을 발송할 수 있습니다. 내용증명은 국가가 한부 보관하고 상대방한테 한부 가고 그리고 내가 한부 보관합니다. 그리고 그 문서를 보냈다는 게 공적으로 증명이 되죠. 그래서 한번 청구를 하면 소멸시효 중단의 효과가 있는데 몇 개월 동안 연장시킬까요? 만약 아까 밥값이다 그러면 1년이지 않습니까? 1년이 되기 전에 내용증명을 한번 보내서 그 사람이 내용증명을 받았습니다. 그럼 소멸시효가 조금 연장돼요. 얼마나 연장될 것 같습니까?
예, 6개월. 어떻게 하셨죠? 공부를 하셨던 분 같은데요. 예, 6개월이 연장됩니다. 근데 이거는 1회에 하나입니다. 또 보낸다고 해서 6개월 연장 안 해줍니다. 그때는 소송을 걸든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멸시효 중단의 사유로는 청구를 하거나, 아까 내용증명 보내는 것도 청구죠. 또는 가압류나 가처분을 하거나 또는 소송을 제기하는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채무의 승인도 있는데요. 채무의 승인이라는 것은 내가 그런 걸 갚아야 된다. 내 채무가 그것이다라는 걸 승인해 주는 겁니다. 근데 판례에서 묘한 판례가 하나 있어요. 내가 줄게 1억이라는 거를 어느 정도 말을 하면서, 자, 내가 줘야 될 1억을 좀 분할해서 갚는 걸로 좀 해달라. 이렇게 협상을 합니다. 채권자한테 찾아가가지고, 채권자에서 찾아가서, 박 사장, 내가 1억을 갚긴 갚는데 말이야. 이걸 좀 한 5개월씩 분할해 5개월로 잘라가지고 2천만 원씩 5개월로 하면 안 될까? 이런 식으로 협상했다. 채무의 승인일까요? 아닐까요? 협상 단계. 아, 될 것 같죠? 이 판례가 그걸 또 승인을 엄격하게 해석합니다. 변제의 방법에 관해서 상의를 한 것만으로는 승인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게 대법원 판례가 있어요. 그래서 승인을 받으려면 아예 쓰게 해야 됩니다. 언제 갚도록 한다. 이렇게 딱 써버려야 새로운 채권 채무 관계가 형성이 되죠. 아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 괜히 에이 저 친구 인정하네 이렇게 어설프게 말로 협상한 것만 가지고 채무의 승인이라고 주장하다가는 승인을 인정받지 못하고 그래서 소멸시효 완성으로 내 채권이 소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승인에 대해서 상대방이 어설프게 인정한다, 그것만 가지고 멈추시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의외로 말로 그냥 하고 넘어가는 거를 법정에서 증거로 잘 써주지 않아요. 예, 그래서 아예 서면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숙비 1년이죠. 여관 숙박료 1년이죠. 그리고 뭐 함바식당 밥값 이런 거 모두 1년입니다. 술값도 1년입니다. 예. 그래서 1년만 지나면은 끝나버리는 건데 소송을 걸어서 재판을 확정받았습니다. 판결을 받으면 신기하게도 1년짜리 또는 공사대금 3년이죠. 이런 채권이라도 판결을 한번 받으면 판결이 확정된 때로부터 소멸시효는 다시 10년짜리가 됩니다. 예, 1년, 3년짜리가 판결을 받으면 소멸시효가 10년으로 확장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 볼까요? 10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 10년 뒤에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10년 뒤에. 예, 판결문을 증거로 해서 다시 소송을 겁니다. 그럼 판결문이 증거가 돼서 다시 소송을 걸면 판사님은 판결서가 있으니까 그대로 승소 판결을 하고 그때로부터 다시 10년이 연장이 됩니다.
그래서 10년씩 채권을 연장, 연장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어떤 채무자에게 돈 받을 게 있다 그러면은 내 돈이죠. 내 돈 인지대와 송달료를 내서 내가 10년마다 한 번씩 <laughs> 재판을 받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좀 하여튼 뭐 떼인 돈 받기가 이렇게 힘든 겁니다. 그래서 이 떼인 돈을 받아내는 단계에 들어가기 전, 즉 재판을 하기 전에 우리는 채무자가 재산을 빼돌리지 못하도록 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자, 가만히 살펴보니 그 사람이 차를 한 대 가지고 있네. 또 그 사람이 부동산을, 즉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네. 또는 시골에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땅이 하나 있네. 그걸 알아냈습니다. 그런 경우에 그 땅을 팔지 못하도록 또는 그 땅에 어떠한 내 채권이 있음을 붙일 수 있지 않을까요? 그걸 뭐라고 부를 것 같습니까? 가압류. 다 아시네요. 제가 강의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압류라는 것은 법원의 신청에 의해서 법원이 그 부동산 또는 자동차의 등기부 또는 등록부에 등재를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받을 금액이 얼마인지도 거기 써줍니다. 예, 내가 1억 원을 받을 게 있다. 그러면은 거기에 청구 채권 금액 1억 원이라고 해서 딱 써줍니다. 그래서 그 부동산에는 1억 원의 채권이 달린 채 그 부동산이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가압류가 된 상태로도 부동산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예, 내가 만약 채무자로 지정을 당해서 내 재산에 가압류가 들어왔다. 그렇다 할지라도 나는 그 집을 팔 수 있습니다. 다만 사는 사람은 그 가압류가 붙은 채로 사죠. 그래서 나중에 그 가압류가 압류로 변형돼 가지고 압류로 전이된다 그러거든요. 압류로 전이되어서 경매에 들어가면 나는 그걸 산 나는 그 경매를 막기 위해서 가압류된 금액을 갚아야 되는 문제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는 사람이 사겠습니까? 가압류된 부동산 잘 안 사죠. 그래서 가압류를 하면 그 부동산의 거래를 방지하는, 즉 채무자가 그 재산을 팔지 못하게 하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런 가압류와 또 하나 더, 물건 그 자체의 권리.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아파트를 샀습니다. 아파트를 샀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아파트를 팔아놓고 딴 사람한테 또 팔았어요. 이중으로 팔았어요. 그럼 나는 그 아파트를 꼭 갖고 싶은데 그 아파트가 딴 사람 소유로 넘어가 버리면 그 아파트를 못 가지죠. 그 아파트는 다른 아파트보다 이 시가 상승률이 높아요. 다른 데는 1%, 1년에 1% 올라가면 여기는 1년에 2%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1억 투자하면은 훨씬 더 많은 이득을, 두 배의 이득을 볼 수 있는 건데 이걸 팔아버리면 내가 손실이 큰 거죠. 그래서 그 물건 자체를 못 팔게 하는 것, 이렇게 하려면은 가처분을 해야 됩니다.
가처분은 그 물건 자체를 처분하거나 매매하거나 임대를 하거나 또는 근저당권을 설정해서 담보를 설정하거나 이런 것 자체를 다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처분이 어떻게 보면 가압류보다는 좀 강력하다고도 볼 수 있죠. 물건 자체에 대한 권리니까요. 근데 그거는 일반적인 내가 돈을 받을 게 있다 이런 것만 가지고는 부족해요. 내가 그 물건 자체를 가져야 됩니다. 이런 권리가 있어야 되니까 매매 계약이라든지 보통은 그 이혼 시의 재산 분할 그런 경우에도 많이 활용이 됩니다. 나중에 가족법 강의에서도 다시 하겠지만은 이혼하는 경우에는 재산이 거의 반으로 나눠지거든요. 그런 경우에 금액으로 분할하고 싶다라는 경우에는 가압류를 할 수 있겠죠. 근데 나는 그 땅의 지분 반을 갖고 싶다. 왜냐하면 그 땅이 개발 가능성이 있거나 땅값이 많이 올라갈 수 있다. 그런 경우에는 땅의 지분을 받고 싶은 경우가 있겠죠. 지금 현금 정산하면 1억이 나오지만 10년 뒤에 정산하면 5억이 된다. 투자 가치가 충분하죠. 그런 경우에 나는 지분을 갖고 싶으니까 가처분을 할 수 있는 거죠. 가압류하면은 금전채권이니까 가처분하면 물건 그 자체 구분하실 수 있겠죠.
네.
예. 자, 이제 가압류를 했습니다. 내가 그 사람한테 가압류를 해서 그 사람은 이제 부동산을 팔기가 매우 껄끄럽게 돼 있습니다. 팔더라도 매수인이 가압류를 아는 채 사야 되니까 매수인이 잘 안 사죠. 그래서 부동산은 그대로 묶여져 있습니다. 민사본안소송을 제기해 보는데요. 어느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 아까 밥값을 떼먹고 도망간 김씨, 이런 사람을 상대로 소송을 겁니다. 어디에다 소송을 걸어야 될까요? 아니면 아까 말한 차용증을 작성한 사람을 상대로 소송을 걸 때. 누구? 아, 민사소송을 어느 법원에? 내가 사는 곳 아니면 그 사람이 사는 곳? 아, 예. 그 사람이 사는 곳이 원칙입니다. 예. 그래서 피고의 주소를 사실은 알아야 돼요. 그런데 금전채무의 경우에는 의무 이행지의 주소지 관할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금전채무는 원래 지참채무의 원칙이라 돈을 지급할 채무는 내가 가져가서 갚아야 됩니다. 돈 갚을 사람이 야, 이리 와, 받아가. 이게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돈 갚을 사람이 가져가서 갚아야 되기 때문에 채무 이행지 하면은 내 주소죠. 채권자인 내 주소. 그래서 금전채무의 경우에는, 금전채권의 경우에는 내 주소, 채권자 주소지에 할 수 있어요. 원칙적으로는 채무자 주소지인데 금전의 경우에는 채권자 주소지, 즉 내 주소지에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가까이 있는 법원에 가고 싶다. 그러면은 내 주소지를 옮겨서 사실은 소송을 제기해도 가능은 하죠. 내가 원하는 법원에 갈 수도 있습니다.
관할이 아닌데도 내가 그냥 소송을 걸었는데 상대방이 그 재판에 응소를 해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법원에 응소 관할이 생겨가지고 사실은 내 주소지도 아니고 그 사람 주소지도 아닌데 그 법원에 서로 소장을 내고 답변서를 내버리면은 그 법원이 관할이 돼버려요. 또 그걸 응소 관할이라고 해가지고 예, 그 법원이 관할 자체가 돼버립니다. 또 차용증에 이 소송에 관한 분쟁은 제주지방법원 관할로 한다. 이렇게 쓰면 제주도 가야 됩니다. 예, 합의에 의해서 내가 관할 법원을 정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소송 붙으면 경치 좋은 제주도에서 한잔하면서 풀자 이런 뜻으로 할 수도 있죠. 그죠? 예, 합의 관할. 합의 관할은 보통 국제적 거래에서 많이 문제가 되죠. 관할은 뭐 미국 법이 관할하는 곳으로 한다라고 할 수도 있고 또 한국 법이 관할하는 대한민국 법원으로 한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합의 관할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송할 때 우리 지금 법원의 공무원들이 많이 있죠. 뭐 판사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여러 등기관도 있고 공탁관 그리고 모든 뭐 실무관들, 계장님들, 뭐 계약직 공무원들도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분들을 운영하는 게 국가 예산으로 운영이 되죠. 또 다른 재원이 있습니다. 또 다른 수입. 법원이 수입을 올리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예, 인지대. 인지대 또 인지대하고 그다음에 우정사업본부에 내는 뭐 송달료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국가의 수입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인지대 수입으로 사실상 국가도 재판을 많이 운영을 합니다. 또 우리는 재판을 할 때 반드시 인지대와 송달료를 내도록 돼 있어요. 인지대 송달료에 대해서는 법이 있습니다. 민사소송 등 인지법이라는 게 있어요. 민사소송 등 인지규칙이 있고요. 그다음에 송달료에 관해서도 송달료 규칙이 있어서 어떤 계산에 의해서 그 값이 나오는지가 다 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용증에 그 사람 이름 석자만 있다. 그러면 사실 소송 제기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소장이 그 사람한테 송달이 돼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소장 부분을 전화로 송달할 수 없습니다. 예, 전화 송달이 안 되기 때문에 우편 송달의 원칙이거든요. 그러면 차용증에 여러분 친한 사람 정확한 주소와 주민등록번호 아시나요? 모르죠. 아주 친한 친구도 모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친한 친구한테 돈 거래를 할 때 5천만 원 빌려준다 라고 했을 때 차용증 받으면서 야, 주민등록번호 써, 주소 써 라고 하기도 쉽지 않고 쓰더라도 주민등록번호를 가짜로 쓰면 어떻게 하죠? 숫자 한 개만 틀려도 어우 이거 어떻게 찾을 수가 없어요. 또 주소도 또 약간 틀리게 써버리면 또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용증 같은 거 할 때 상대방의 주소지나 주민등록번호를 신분증을 보고 사실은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거래의 안전, 나의 보호를 위해서는 필요한 거죠. 그래서 채무자의 정확한 주민등록번호나 주소를 알아야 소송을 제기해서 소장 부본이 법원에서 보내서 그 사람한테 송달이 되고 송달이 돼야 소송이 시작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십시오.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차용증이 있다. 그러면 거의 그 재판은 이깁니다. 예. 차용증과 관련해서도 근데 묘한 문제가 있어요. 내가 차용증만 썼지 언제 네가 나한테 돈을 줬느냐. 차용증만 쓴 거지 그 다음에 그날 네가 입금한다고 해놓고 입금하지 않았지 않느냐. 입금한 내역을 내놔봐라. 근데 5천만 원이라는 거래가 있었다고 하는데 계좌이체가 하나도 없다. 제3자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그 사람 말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지 않아요?
네.
5천만 원 한번 들고 다녀보시죠. 오, 그 상당히 무겁습니다. 예, 5천만 원을 현금으로 줬다? 이것도 납득하기 어려워요. 5천만 원을 수표로 줬다? 그러면 수표 남바가 추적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차용증 5천만 원은 있지만 이 빌려갔다고 기재된 그 사람이 내가 차용증만 썼지 그날 네가 입금한다고 해놓고 입금하지 않았지 않느냐라고 강력하게 나오면은 여기서 이 사람이 줬다는 걸 입증하기가 굉장히 난해요. 여기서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영수증. 5천만 원 영수함 쓰면은 끝이죠. 그럼 현금으로 줬다든지 수표로 줬다든지 그게 다 증명이 되죠. 예. 그래서 반드시 차용증을 쓰면은 항상 그 영수증을 작성하는 것을 꼭 생활화해야 돼요. 그 영수증에는 항목을 또 써야 됩니다. 차용금으로 영수함. 예. 그렇지 않으면 또 항목에 대해서 다툼이 생겨요. 그래서 그때 5천만 원은 뭐 공사대금이지 않았느냐. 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목도 영수증에 기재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이러한 우여곡절 끝에 판사님을 잘 설득해서 내가 이겼습니다. 아, 재판 이겼습니다. 판결문이 나왔습니다. 갔더니 아까 가압류가 되어 있다면은 부동산 재산이 있겠죠, 그죠? 또는 뭐 채권에 대해서도 가압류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저기 내 예금 통장에 가압류가 들어왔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네, 그게 가능합니다. 또는 그 사람 월급에 대해서 가압류할 수 있죠.
네.
또 뭐가 있을까요? 그 사람이 받을 공사대금, 그 사람이 받을 식대에 내가 가압류할 수 있어요. 또 내가 식당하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줬다면은 그 식당하는 사람이 카드 회사로부터 받을 돈 있죠. 그것도 가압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카드 회사는 그 식당 주인한테 돈을 줄 수 없고 나한테 줘야 돼요. 예, 그렇게 채권 자체가 변동이 되거든요. 수령자가 변동이 됩니다. 예, 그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판결을 받은 사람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뭘까요? 바로 집행문 부여받기입니다. 집행문. 강제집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판결문을 받으면 강제집행을 하는데요. 강제집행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필요한 게 그 강제집행을 위한 집행문입니다. 집행문은 해당 법원에서 발급을 해줍니다. 판결이 확정돼야 됩니다.
1심 승소만 가지고도 나올 수 있는데 그거는 가집행이 있을 때고요. 그렇게 해서 집행문을 일단 부여받고 그를 통해서 채권에 대해서 가압류된 거를 압류를 하든지 또는 부동산을 경매로 붙이든지 이 방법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 전 단계로 해야 되는 것이 집행문 부여, 관할 법원, 즉 승소법원에 가서 받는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